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It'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.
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가 시작되는 영 시에 뷔가 전 세계 아미들에게 정말 감미롭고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노래 선물을 선사해 주었습니다. 최근 마이클 부블레의 목소리로 인기를 끌었던 It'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, 이젠 정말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시작되었네요 란 캐롤이었는데요. 사실 요즘은 거리에서 캐롤이 실종되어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전혀 안 났는데 울 태영이 덕분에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 제대로 만끽했습니다. 뷔는 이십삼 일 저녁 이십사 일에 뭔가가 있을 것임을 미리 예고했고 캐롤 선물뿐만 아니라 집안에서 노래하는 모습의 영상까지 공개했습니다. 마지막엔 연탄이까지 깜짝 출연해 마음이 더 몽글몽글해지면서 다정한 둘이 모습에 함께 행복해졌습니다. 크리스마스 노래 선물을 받은 팬들의 반응은 역시 뜨거웠는데요.
김태형 목소리 무슨 일이야? 선물 너무너무 고마워. 러블리 곰돌아. 아, 김태형 목소리 봐. 나 이것도 처음 듣는 목소리야.
아, 따뜻해. 김태형 목소리 너무 따셔. 이것만 있으면 올 겨울쯤이야. 너무 따뜻해서 침대 장판 다 끄고 이불 치우고 창문 다 열고 자도 될 것만 같구나. 노래 선물만으로도 감동인데 녹음 영상까지 주는, 거기다 팬들이 보고 싶어하는 탄이까지. 김태형 크리스마스 요정 맞구나. 선물 너무 많이 받아서 우리 집에 산타는 안 오셔도 괜찮아요. 우리 태형이 공기 반 소리 반 솜사탕 목소리였는데 이번 곡은 소리로 꽉 채운 느낌. 너무 좋은데? 너무 좋다. 아, 진짜.
탄이랑 잔뜩 부비부비 뽀뽀뽀 사랑 그 자체.
정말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제대로 나는 우리 태형이의 따스한 크리스마스 선물이었습니다.
A lot like Christmas. Toys in every store. But the prettiest sight to see is the holly that will be on.